네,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흘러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금일 제목은요, 육신의 질병으로부터 해방을 넘어 구원으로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호흡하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나눌 때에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요, 성령님의 호흡이 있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금일 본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요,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갑니다. 그곳에서 10명의 나병 환자가 소리를 쳤고 그 소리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반응을 하십니다. 너무나 고맙고 감사한 것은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처방책을 전달하고 그들이 믿고 순종합니다. 그랬더니 제사장들에게 가서 보이는 그 순간 가는 길 도중에 그들의 질병의 모든 것이 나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것입니다. 그들은 질병으로부터 해방해서 멈췄습니다. 그런데 단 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다시 돌아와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앞에 무릎을 꿇고 감사하였습니다. 그러자 단 한 사람만 구원을 받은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알려주시는 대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함께 고민을 해봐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잖아요. 우리는 육신의 질병이든 노쇠 현상으로 결국 육신의 장막이 무너져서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이 다가옵니다. 그렇다면 진정으로 우리가 고민을 해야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죽음 뒤편에 있는 구원이 아닐까요? 과거 어떠한 목사님께서 간증 설교를 했던 내용이 기억이 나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분과 함께 교회를 이끌어갔던 시무 장로님께서 죽을 병에 걸렸다라고 합니다. 병원에 입원을 했습니다. 그 담임 목사님은 하나님께 호소하고 이렇게 열심히 도와주고 최선봉에 서는 장로님을 어떻게 이렇게 하십니까? 애처롭게 부르짖고 부르짖고 또 부르짖었습니다. 병원에 병문안을 갔네요. 어찌할지 모를 마음으로 병문안을 갔습니다. 그런데 장로님을 보고 그냥 울었다고 합니다. 이유는 이것입니다. 장로님이 밝게 웃으시면서 담임 목사님께 하는 말이, 목사님, 천국에 먼저 가서 기다리겠습니다. 담임 목사님이 자신의 믿음이 작은 것을 보고 울었다라고 합니다. 자, 이 장로님이 가지고 있는 마음은 무엇인가요? 질병으로부터 이미 해방을 받은 겁니다. 내 육이 죽을지라도 나는 이미 구원을 받았다. 그렇다면 고민을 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본문의 내용은 어떠한가요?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등장을 합니다. 꼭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문제를 하나님께 애처롭게 호소하는 마음으로 그들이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멀리 서서 부르짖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문이 무성했고 그 소문을 믿었기 때문에 자신의 질병으로 해방받을 수 있는 단 하나의 축복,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뭐라고 소리치나요? 누가복음 17장 13절을 보니까요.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나병 환자들의 병 어떻습니까? 얼굴에 있는 눈, 코, 입, 그리고 온몸이 썩어 문드러지는 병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피부병에 걸려보신 적이 있을까요? 아니면 피곤해서 입술이 터지신 적이 있으십니까? 입이 건조해서 입 벌리기가 어려운 그 순간 입을 벌리면 찢어지면서 피가 납니다. 이들은 고통을 감수하면서까지 입을 벌려서 소리를 쳤습니다. 주위 사람들이 그 사람들은 하나님한테 저주받은 사람들이다 라고 그렇게 손가락질하지만 주위 사람들과 멀리에 서서 그들이 쳐다볼지라도 그들은 외칩니다. 살아야 하거든요. 이 질병으로부터 해방을 받아야 하거든요. 결국 이들의 외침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반응을 해주십니다. 누가복음 17장 14절인데요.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아멘. 그들의 아픔에 반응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알려주신 해방책이 무엇이냐면요. 구약의 레위기에 나와 있는데 나병 환자들은 자신의 나병을 정결해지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제사장에게 가서 보이면 됩니다. 근데 너무 고맙고 감사한 것은 그 길에 가는 도중에 제사장들에게도 가기도 전에 그들의 모든 질병으로부터 해방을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정말 감사한 은혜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들 중에 도대체 누가 구원을 받았습니까? 10명의 사람 중에 단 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만 구원을 받았다라는 게 문제입니다. 누가복음 17장 16절과 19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그럼 우리도 고민을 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는 육신의 질병, 즉 비유적으로 오늘날의 나의 문제, 우리 가정의 문제, 혹은 우리가 정말로 가지고 있는 육체적인 그 고통, 그 고통만을 벗어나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게 아닐까요? 정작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은 육신의 질병이 아니라 그 뒤편에 있는 구원인데, 그 구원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부수적인 땅의 문제에만 우리가 급급한 게 아닌가 고민을 해보자라는 뜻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은요, 금요일 본문에 9명의 나병에 걸린 이 사람들 9명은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처럼 그저 예수 그리스도를 이용만 하고 있지 않을까요? 우리는 어떠한가요? 우리의 잘됨을 위하여, 우리의 가정의 잘됨을 위하여, 혹은 눈을 돌려서 교회의 잘됨과 우리의 형편의 모든 사업장의 잘됨을 위하여 오히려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주님을 이용하고 있는 게 아닐까요? 다 같이 고민을 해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답이 정해져 있습니다. 육신의 질병이 아니라요, 그 뒤편에 정말로 주고 싶은 구원을 성도 여러분들에게 주고 싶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질병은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질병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는 천금 같은 기회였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한번 만날까 말까 한 그 기회를 9명의 유대인들은 어떻게 사용을 하였습니까? 그저 자신의 육적인 질병의 해방만을 고민을 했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우리는요, 이들과 다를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는 그 내용 고민하시고 살펴야 합니다. 객관적으로 내가 지금 현재 계속해서 어떠한 기도를 하고 있는지, 어떻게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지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그 문제를 넘어 구원의 감격을, 하나님께 감사를 하고 있는지 고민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그렇다면 사마리아 사람이 구원받은 이유, 그것도 저희가 한번 고민을 해봐야겠죠. 함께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참고로 사마리아 사람은요, 자신이 만약에 나병에 걸리잖아요. 유대인들보다 더 천대받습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이 어떤 사람들인가요? BC 722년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을 합니다.
그리고 앗수르 사람들이요, 북이스라엘 사람들과 결혼을 해서 혼잡하게 혼합해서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자녀를 낳았다. 그러한 이유로 유대인들이 어떻게 취급하나요? 사마리아 사람들을 개처럼 취급을 했다라는 뜻이에요. 그런 취급을 받는 사람이 나병까지 걸렸다. 얼마나 마음의 고통이 심할까요? 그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께 부르짖는 그 고통의 호소는 나머지 9명과 다릅니다. 왜 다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9명의 사람들은 유대인입니다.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사상이 어떤 사상인가요? 선민사상입니다. 자신이 나병에 걸렸다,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받았다, 그것만 해결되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그저 나의 질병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 믿음, 그거를 가지고 있었고 그 질병으로부터 해방을 받았으니 나는 다시 유대인이 되었는데 구원받았죠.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착각에 빠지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 와서 머리를 숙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해야 하는데 그 사람들은 그게 필요 없습니다. 나는 이미 구원받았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문제만 하나님 앞에서 해결받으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지 않습니다. 근데 사마리아 사람은 어떻습니까? 달라요. 그가 가지고 있는 아픔의 크기가 다르고 하나님을 찾는 크기가 다르고 감사하는 크기가 다릅니다. 죄인입니다. 죄인. 천하공노할 죄인이었고 사람들에게 천대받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어떻게 합니까? 누가복음 17장 15절에서 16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아멘. 그가 보인 행동 고민해 봐야 됩니다. 자신의 질병으로부터 해방을 받는 그 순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큰 소리로 환호를 칩니다. 다른 사람들은 천대하였고 보지도 않았고 관심이 없었던 소외됐던 계층이었는데 자기를 돌아봐 주었고 감싸 주었고 안아주었고 해방되게 하였습니다. 그러면 그가 와서 할 수 있는 단 하나 무엇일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면 우리의 무엇을 원할까요? 마음이겠죠. 감사하는 마음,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함으로 엎드리는 그 마음 단 하나, 그 마음에 구원이 깃들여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 믿음이 그에게 허락되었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고 감사와 영광의 깊이가 남들보다 더 깊으니 어찌 구원을 받지 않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어떠할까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십자가의 사랑을 덧입힘 받았습니다. 언제 하나님께 나와 엎드렸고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렸고 그 안에서 그 영광을 찬송하였습니까? 그 깊이 있는 그 마음이 어느 순간 어디에서 떨어졌습니까? 고민해야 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와 구원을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호흡으로 사마리아 사람처럼 만들어가야 합니다. 한 번에 이미 우린 구원받았다, 유대인들처럼 나는 선민사상에 빠져있으니 이 문제만 해결받으면 된다, 그게 아니라 유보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진정한 믿음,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고 있는가, 감사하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육신의 질병 속에서 그리고 고통 속에서 허덕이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CBS, CTS만 틀더라도 고통 속에 허덕이는 아이들 그리고 어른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주고 싶은 것이 무엇일까요? 육신의 질병의 해방만을 하나님께서 주고 싶을까요? 그 뒤편에 있는 진정한 구원, 영원한 나라 그 백성으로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부활하여 살아갈 수 있는 영광의 깊이가 있는 그 나라 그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 은혜의 깊이 단 하나, 하나님께 오늘도 영광을 돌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앞에 무릎을 꿇고 경배하고 있는지, 감사하고 있는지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그러면 마음의 세미한 음성으로 아니면 크고 놀라운 음성으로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는 하나님의 확증이 성도 여러분들에게 더 깊이 있게 뿌리 박힐 겁니다. 이러한 은혜와 능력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흘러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할 텐데요. 오늘